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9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3월 30일, 일지는 정축일이라고 해서 소의 날입니다. 날짜 보고 이사하는 그 둘째 날이며 발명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종풍을 성에 천리부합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바람을 쫓고 소리를 따라가다 보니 천리 모든 것에 부합되지 않는 것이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백설건곤의 소재가 되기라 백설천지에 작은 재물을 얻겠다는 뜻입니다. 안족처소에 만리 보음이라 저 멀리에서도 서신이 오니 좋은 소식이 들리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 작게나마 재운도 있겠고 좋은 소식도 기다려지겠다니 무난한 하루 중에도 기쁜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 차례입니다. 내심대시여 형통지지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니까 인내하는 그 마음으로 때를 얻었으니 형통함이 제 스스로 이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수구안심의 호사당부를 그동안 하던 그대로 지켜나가면 좋은 일이 따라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정심안정에 희서자유라 마음을 정하여 안정을 하시게 된다면 기쁜 일과 또 좋은 일이 제 알아서 찾아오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일에도 형통함이 있겠고 마음도 안정을 하신다면 좋은 일이 함께 오겠다니 걱정 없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호랑이 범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우신조에 의외득재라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늘이 돕고 신이 도와서 뜻밖의 그 재운이 생겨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재로상의 구의가득이라 재운은 길에 있으니 원한다면 길에서 찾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서방내객에 우연히 해라. 서쪽으로부터 오는 손님은 그 예상치 못하게 해를 입힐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니 주의 조심하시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운수가 좋은 하루인데 주의할 점은 서쪽으로부터 오는 손님의 의도하지 않게 해를 입힐 수도 있겠다니 이 부분만 신경 많이 써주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구엽 병의 시비유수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입을 병처럼 지켜야지 괜한 시비가 생겨날 수도 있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상심에 경인이목이라 재물로서 마음을 상하게 하니 남들도 놀라게 되더라는 뜻입니다. 수인동유의 화북자반이라 다른 사람과 함께 동쪽으로 갔더니 복과 그 화가 반반씩 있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대화하다 혹 시비가 생기고 재물 때문에 좀 속이 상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루 잘 넘기시고 내일을 다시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렴로고의 지성감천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수고를 다 하신다면 하늘도 감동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춘초봉우의 수복자래라 풀들이 비를 맞는 것처럼 복이 점점 자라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막근 토성에 종견손해라 토성을 가진 사람을 주의해야지 끝에 가서는 그 손해를 입힐 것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노력을 하신다면 복이 점점 생겨나는 그런 날입니다. 다만 주변에 토성을 가진 사람을 피해야 손해를 넘기실 수가 있는 하루라니 잘 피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명장이 1호의 일견영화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다름이 아니고 이른 아침 마당에서 한번 영화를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가급인족에 상하상의 집이 넉넉하고 사람들이 모두 만족하여 서로 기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한서유서여 필시성계라 덥고 추운 것도 다 그 차례가 있는 것처럼 마침내 성공할 때가 찾아왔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에서 원하던 바를 이루고 가정 내에도 평안하겠다니 즐겁고 기쁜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추국육수의 항심불구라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국화가 우스리하니 항상 그 마음이 오래가지 않더라는 말씀입니다. 출이유매여 수의물실이라 외출을 하신다면 후회와 깨달음이 있겠으니 물건을 잃어버리시지 않게 잘 지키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동원춘도에 봉시화벌이라 동산에 피어난 꽃이 그 때에 맞추어 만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실물수가 있으니 외출 시 주의하시면 되는 평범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신경 쓰셔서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대미수두여 중불가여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큰 꼬리와 작은 머리가 무거워져서 흔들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수불통에 구제불통이라 신수가 좋지 않은 데다가 재운 또한 역시 막히겠다라는 뜻입니다. 심구 구득에 외인불신이라 마음속에 구하고자 하는 것이 있지만 처음 보는 사람은 믿지 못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도 좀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하락세이니 하루 조용하게 그야말로 잘 지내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감로예찬의 태평기상이라 이 말씀인즉슨 달콤한 그 이슬과 샘물이 있어서 아주 편안한 몸 상태를 가지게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풍신안의 차외하망이라, 즉 재물이 풍요롭고 몸이 편안하여 더 이상 바랄 게 없겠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약비관록에 반유흉하라, 만약 이 복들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신다면 반대로 화를 입을 수도 있겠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혹시 짜증나는 일이나 순간적으로 화가 나는 일이 있더라도 잘 넘기시면 무난하게 복이 들어오니 안 좋은 일 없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순수행도의 사필중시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순수함, 즉 욕심 없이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면 바라던 일들을 새롭게 이뤄낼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문화차 송해 이수가택이라 화성을 가진 사람에게 물어보면 집안을 평안하게 만들고 복이 들어오게 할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한재고당의 필신 평안이라 집안에서 심신을 닦고 쉴 수 있어 신수가 편안하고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좋으니 행복하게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가급인 조개 송성병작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집안이 넉넉하고 풍족하고 가족이 모두 만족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즉위득재여 기비구제라, 가만히 앉아 있어도 재복이 생긴다는 그런 뜻의 말씀이죠. 관귀 발동에 초동이 인도라, 관귀가 발동을 하여 쓰니 아이가 인도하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관재가 두려운 날인데 그 외에는 집안도 평안하고 재복도 생기겠다니 반은 좋고 그야말로 반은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흉성추원이여 유업을 잡으니라. 이 이야기는 흉한 소리와 더러운 말들을 듣지 않도록 해야겠다라는 뜻입니다. 음인실리여 기지재색이라 음한 사람이 이득을 잃게 한다니 여자와 관련된 일을 조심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비지사여 충시손재라 쓸데없는 일에 시비가 생긴다면 손해가 따를지도 혹 모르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운이 좀 하락세인 하루이니 손재를 조심하시고 괜한 시비에 휘말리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5월 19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더운 날씨가 이어지다가 낮 기온이 정상적으로 바뀐 듯한 생각이 듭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건강 유의하시고 지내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 가득하시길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